뭐 있으시다면서요?
네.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민정 씨입니다.
이민정 씨.
네.
남자 연예인들의 로망 이민정. 그래서 만인의 연인 이병헌과의 열애설은 그야말로 메가톤급 세기의 만남. 지난 팔월 소문을 종식시킨 이병헌의 특단, 자필 편지로 스스로 열애를 인정한 것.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밝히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 사인의 점술가가 말한다. 이들이 최고의 궁합 일 위에 오른 이유는
우리가 궁합을 볼 때요. 네 살 터구리는 저기 막 궁합 안 본다 그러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띠동갑.
참 흙 속에서 보석을 건진 듯.
네 살 차이보다 좋다는 띠동갑. 흙 속의 보석 이민정을 건진 이병헌과의 찰떡궁합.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니다. 물 위에 사진을 띄우자 위아래로 찰싹 맞붙는 두 사람의 얼굴.
이병헌 씨를 이렇게 싹 따뜻한 기운으로 감싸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차갑게만 느껴졌던 이병헌 씨가 엄청 따스한 기운이 돼버렸어요.
서로가 서로를 좀 상생시켜주는 운이 극적인 정도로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잘 되게 만들고 남자도 여자를 잘 되게 만들고 서로가 둘 다 잘 되는.
남자 운이 상당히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 안 좋은 운인데 이민정이라는 여자를 만나서 그 운을 다 커버를 해준다니까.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눈이 내리, 그러니까 비가 온다며 하늘에서. 그러면 이 사람이 우산을 갖다 받쳐줄 거고, 내가 배가 고프다면 밥을 찾아다 줄 거고, 귀인의 꽃 정도가 아니라 수호천사지.
이민정이 보듬은 덕분일까? 작년 천만 배우 등극, 헐리우드는 물론 남우주연상까지 대박난 이병헌. 거기에 공개된 특별 내조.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스케줄이에요. 미국 가기 전까지요.
네.
그렇게 서로 시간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일 있는 대로 도시락 한번 싸다 줬어요.
네.
그 샌드위치를. 좀 요리도 그렇게 잘하는지.
작은 것도 칭찬하는 남자와 내조하는 여자. 이들이 바로 천생연분.
그 남자는 금이고 여자는 물이야. 그래서 다시 말해서 금이 물속에 들어가면 어때? 빛이 반짝반짝 나죠. 어? 근데 또 반면에 금이 물속에 들어온다고 물이 손해보는 건 없잖아요.
행복하시죠?
네.
이민정이 있어 더없이 행복한 이병헌. 그러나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데, 올해 두 편의 헐리우드 영화 개봉을 앞둔 이병헌. 혹시 그의 해외 활동이 사랑의 장애물이 되진 않을까? 이들의 앞날 사주풀이로 알아봤다.
여자는 음날에 태어나야 되고 남자는 양날에 태어나야 되는 것이 원래 기본적인 원리예요. 그런데
음양의 기운을 거꾸로 나눠 가진 이병헌, 이민정 커플.
이병헌 씨는 음날에 태어나고 어, 이민정 씨는 양날에 태어났어요. 두 사람이 뭐 음양의 조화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어, 이해 합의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잘 맞다고 하나, 안타깝게도 이병헌 씨 운이 근본적인 사주 자체가 이별수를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차피 만인의 연인이기 때문에 그건 이민정 씨가 많이 보듬고 많이 이해를 한다면 어, 결혼 생활이 평탄해질 수 있겠지만 어, 자기만의 어떤 남자로 어, 생각한다면 어렵다는 얘기예요.
만인의 연인 이병헌을 가진 그녀 이민정. 그로 인해 최고의 궁합임에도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것.
타지에서 힘내고 화이팅. 외로워하지 말고. 민정이는 내가 지키고 있을게.
그 마지막 말 되게 불안한데요?
게다가 결혼에 대한 고민은 이민정이 더 많다. 과거 한 인터뷰에서 결혼에 대한 불안감을 보였는데.
어, 실제로요? 실제로 언젠간 입겠죠. 네. 근데 사실 드라마에서 제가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을 못하게 되는 설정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네. 되게 무서워요. <laughs>
불안하기만 한 이민정과 어느덧 꽃중년에 돌입한 이병헌. 그들의 결혼 운은 과연 어떨까?
결혼운이 들어와 있어 둘 다.
올해를 넘어서면서는 결혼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올해 말요. 올해 말 내년 초.
올해 말쯤에는 이들의 결혼 소식이 들려올 것이라는 이야기. 사실 작년 봄부터 함께 이병헌의 자택을 드나들었다는 주민들의 증언이 있었는데 이병헌 역시 이민정의 가족들과 자연스레 어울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최근 이병헌의 여동생 예비시누이 이은희와 이민정의 다정한 모습까지. 이제는 정말 이들의 결혼 소식만 손꼽아 기다리면 되는 걸까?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궁합 일 위 커플의 자녀 운.
자녀도 둘.
이민정 씨 사주가 자식을 바라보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일남 일녀, 일남 일녀를 두고 살아가.
적어도 내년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기대되는 것은 물론 결혼하면 두 명의 아이를 둘 것이라는 자녀 운까지. 환상궁합을 자랑하는 이병헌, 이민정 커플. 그렇다면 실제 이들